원달러 환율이 천사백칠십 원을 돌파했습니다. 한덕수 이제 탄핵이 기각되고 난 이후에 벌어진 일이죠. 대한민국의 정의 아니면 올바름 뭐 이런 것들을 기대하기가 어려운 것 같습니다. 좌냐 우냐 뭐 이런 것들을 따지려는 게 아니라 저 한덕수 국무총리 탄핵 기각이 원달러 환율을 올라가게 만들었다라는 건 어떻게 해석하면 되겠습니까? 경제적으로 봤을 때는 그게 좋은 신호로 안 본다라는 거죠. 철저히 경제는요, 상식에 따라서 움직인다라고 봅니다. 근데 상식적인 것들이 작동하지 않으면 예, 불안이 증폭된다라고 봐야죠. 결국 앞으로 대한민국에 상식적이지 못한 일들이 되게 많이 벌어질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해도 추정을 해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결국 우리가 살아가는 지금의 시대, 지금의 현실이 더 이제 별로일 것 같은 거죠. 어떻게 개개인들이 이 험난한 현실을 감당하고 견디고 살아가야 될까, 살아갈 수는 있을까, 나아지기는 할까라는 생각들을 자꾸 하게 됩니다. 수월하지 않은 것 같은데, 쉽지 않은 것 같은데, 뭐 그렇다 한들 또 우리가 놔버릴 수도 없는 거고 계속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살아가야 될 텐데, 걱정만 이제 조금씩 조금씩 쌓여가는 거죠. 원달러 환율이 저렇게 올라간다라는 건 우리네 물가가 감당 못할 정도로 계속 올라간다는 이야기인데 천오백 원, 천육백 원도 충분히 찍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참 암담하고 눈앞이 안 보일 정도인 거죠. 지금의 나라의 경제 상황이 이토록 암담한데 저들은 뭘 하고 있는 걸까요? 저들은 계속 분란과 분쟁과 분열과 혼란만 가중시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한 것들이 우리를 더 불안하게 만들고 있다는 건 생각 안 하는 듯 합니다. 결국 오직 개인, 개개인들은 이 만인이 다 각자 자기의 상황에서 각자 투쟁을 하고 사는 건가 봅니다. 남들이 어떻게 살든지 말든지 일도 관심 없이 그저 자기 마음대로 자기 원하는 것들, 자기 누리고 싶은 것들만 누리며 살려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그게 아주 밑에 있는 아주 평범한 보통의 사람이 그러면, 아, 쟤 또라이야, 아, 쟤랑 그냥 멀리 해야겠어, 가까이 지내면 안 될 것 같아, 이러고 살면 되는데, 나라의 대통령이 그러고 국무총리가 그러고 당 대표들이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는 걸까요? 참 씁쓸한 생각들도 듭니다. 누군가를 악마화하고 누군가에게 모든 책임을 다 전가시키고 떠넘기면 마음이 편할 텐데, 참 우리 국민들 개개인들에도, 저를 포함해서요, 개개인들에게도 잘못이 없다고 말 못하죠. 탐욕에 욕심에 찌들어서 영끌하고 빚투하고 빚을 되게 당연한 것처럼 마구잡이로 다 끌어다가 무리하게 사들였단 말이죠. 그게 결국 가계부채 뇌관이죠. 부동산 저 거품의 원인이고요. 그러한 것들이 우리를 또 집어삼킬 텐데, 잡아먹을 텐데 참 씁쓸한 생각이 듭니다. 원하든 원하지 않든 충격은 우리 곁에 와 있고, 그걸 우리가 이제 버텨가며 견뎌가며 살아가야 되는데, 상당수의 사람들은 못 견디고 그 위기에 충격에 몰락할 거다라는 겁니다. 그게 자명한 사실이죠. 참아야 된다, 견뎌야 된다, 이겨내야 된다라고 하지만 이겨내고 견뎌낼 수 있는 사람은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대다수는 몰락하는 거죠. 중산층에서 하층민으로 말입니다. 하층민으로 몰락하고 나면요, 복구가 가능하냐라는 겁니다. 거의 대부분 복구 못하죠. 되게 서럽게, 되게 비참하게 살아갑니다. 그럴 수밖에 없고요. 그게 현실이다라고 봐야 됩니다. 참으로 무지막지한 상황들이죠. 그러한 상황 속에 우리가 살고 있는 거고, 우리는 좀 더 냉정해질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산다라는 게, 살아간다라는 게 우리에게 어떤 의미일지, 우리가 어떤 각오가 있어야 되는 건지 스스로 생각하며 잘 좀 궁리해 놓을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남들처럼 일억 모으고 삼억 모으고 오억 모으고 이랬으면 좋겠는데, 현실은 돈을 모으기는커녕 마이너스가 계속 나서 돈 메꾸기가 무섭다. 매일같이 매달 빚 갚기가 하루 일상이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근데 잘 생각해 보자고요. 그 빚을, 그 부채를 내가 정말 진심으로 그걸 갚아낼 의지가 있는 건지, 아니면 그냥 되는 대로 살다가 나중에 그냥 한 방에 해결할 생각인지 잘 좀 궁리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좀 괜찮아지면, 좀 나아지면 영원히 그렇게 괜찮을 것처럼 착각하고, 안 좋아지면 영원히 그렇게 몰락한 상태로 흘러갈 것처럼 두려워합니다. 근데 잘 생각하고 잘 따져보고 냉정하게 보자고요. 오늘 좋았던 것들이 내일 안 좋을 수 있고, 내일 안 좋았던 것들이 모레 또 괜찮아질 수 있습니다. 시시각각 바뀐다라는 겁니다. 그 변화의 물결 속에 우리가 우리의 마음만 뒤흔들리지 않게끔 좀 붙들어 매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는 중입니다. 누구에게나 다 힘들 텐데, 또 힘들다고 말하는 중에 또 어떤 이들은, 소수는 조용히 입 다물고 현금을 쌓아가고 있습니다. 왜겠습니까? 힘들다고 말하는 사람들의 그 온갖 자산들이 헐값에 쏟아져 나오면 주워 담겠다라는 거죠.
아주 싼 가격으로 말입니다. 그런 것들을 기다리고 있는 사람도 있고, 힘겨워서 오늘 내일 하루하루만 허덕이며 사는 사람들도 있더라는 것. 이러는 중에 우리는 지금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참으로 예사롭지 않고 막막하다, 두렵다, 겁난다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주변에서 회사에서 잘리는 사람들도 많고요. 이게 뭔가 싶은 생각이 들 정도로 좀 많이 혼란스러운데, 여전히 주변을 둘러보면 또 그렇지 않은 사람들도 많이 보입니다. 힘들어서 죽겠다고 하는 사람들도 많고, 괜찮다, 여유롭다, 아니 지낼만하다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많고, 이 말이 맞는지 저 말이 맞는지 뭐 봐야겠지만, 확실하다 싶은 건 결국 지금은 예사롭지 않고 혼란스럽다라는 거, 혼탁하다라는 건 사실인 것 같습니다. 원달러 환율이 천사백칠십 원을 찍었다라는 건 이때까지 나온 환율 중에 제일 높은 수준이 아니었나 뭐 이런 생각도 드는데, 결국은 이러다 보면 한국 경제는 와장창 무너진다라는 거, 개폭망한다라는 거. 그러는 중에도 기준금리 관리 안 되고 부채 관리 안 되고 물가 관리 안 되는 이 나라의 상황을 보면 그냥 눈앞이 캄캄하다라는 겁니다. 또 그게 다 전부 다 개인들, 보통 사람들, 서민들이 다 떠안아야 되는 이제 책임이다 보니까 더 짜증이 날려 합니다. 아무쪼록 안전하게 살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